누적 강의 백 개 이상, 현직 프로작가 백십 명 이상이 함께하는 인기 아카데미 라움의 온라인 전용 커리큘럼 콜로소에서 단독으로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라움 아카데미에서 대기불가 강사로 활동 중인 일러스트레이터 pong,
일러스트레이터 JaeB입니다. 그리면 그릴수록 쌓였던 기초의 빈틈, 이번 강의를 통해 확실히 다잡아 보시길 바랍니다. 인체 도형화부터 캐릭터 드로잉, 채색 실전, 후보정과 이펙트까지 실전 작업 프로세스를 완벽하게 마스터해보세요. 실제 오프라인 수업에서 초보자가 자주 하는 실수와 해결 방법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기본 툴 사용법부터 삼십여 개의 파트별 기초 드로잉 연습까지 범용적인 예제와 깊이 있는 해설로 입문부터 중급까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경험해보세요.
헤어와 옷질감 표현의 핵심 노하우부터 다양한 소재의 활용법까지 작업 시간을 단축하고 고효율로 퀄리티를 높이는 실전 테크닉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라움 아카데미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